아, 뭐 오늘 모이님 생일이죠?
어.
어, 오늘 생일이래.
어, 어 나랑 하, 하루 차이네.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물어봤는데 그 수금해야 된다고 해서 팔칠님을 모셨죠. 그래서
아, 그렇군요.
아,
이렇게 얘기하면
형
수금하셔야 된대?
대체제
그렇게 얘기하면 대체제
그러면 어,
같잖아.
같잖아.
그럴 수 없지.
그렇게 이해하라고 말한 거잖아. <laughs>
아,
대체제가 맞았구나.
형, 형,
농담이에요. 농담.
팔 <laughs> 팔칠님은 에라이 멤버들이 보고 싶다.
형 쓰레기야?
왈도쿤 쓰레기인 거 한두 번이야?
아니야 아니야. 에라이 멤버가 독하면 독했지 우리보다 덜하진 않아. 거기도 독해.
왜 에라이 음해해?
음해가 아니야. 독하면 독했지 덜하진 않던데?
나, 형 나도 거기 갔다 왔잖아.
어.
야, 그 사람들 무섭더라.
그러니까 야, 낭수님이 얼마나 무섭던지.
야, 아니, 나 낭수님이 이빨 갈아 껴가지고 나 송곳니만 있는 거 나 깜짝
음.
에?
놀랐다니까.
야, 입에서 독을 쏘더라.
그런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으셨는데 지난번에?
맞아, 낭수님 하니까 생각났다.
아 아 정상 정상은 아니긴 합니다.
어?
낭수님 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번에 낭수님이랑 저스트 채팅했던 적이 있거든요.
예.
어.
어.
그때 팔칠님이랑 꼭 한번 합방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나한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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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구팔칠!
아. 아 아 아 아닙니다. 아. 아 그냥, 그냥 하신 말이 아닐까.
아, 구팔칠! 여러분들 구팔칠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렇구나.
아, 왜요? 구팔칠 이쁜데 왜 부정하세요?
팔칠님 예전에 보추였어요?
예? 아 아 예?
어?
<laughs>
정말?
아 아니에요.
정말?
아 아닙니다.
정말? 나 오해 생겨?
아 아니에요, 아니요.
이러면?
아.
정확히는 그런 게 있었어요! 제가 압니다.
이게 아 이게 아 히스토리를 설명하기가 쪼끔 복잡스럽습니다.
왜 아니야?
예. 그 그냥, 그냥 기억 속에서 지워 버리시는 게 좀 더 편한 예.
어.
아, 저, 근데 저희도 그러고 싶은데 에라이 팀이 계속 살리던데요?
아, 아
아 진짜 이거 우고가
맞아.
그거.
낭, 낭수님이 계속 언급해
문제라니까.
아, 그니까, 그러니까,
주시던데?
어,
아, 맞아요.
어.
뭐, 뭐야, 뭐길래, 뭐길래. 나 진짜 몰라가지고, 뭐야?
아니 왜 홍보대사를 하는 거야 나 대신.
아, 그러니까 우고님이랑 막 하야탱님도 그렇고 하야님도 그렇고 그냥 에라이 멤버 팔칠님 빼고 다 홍보하던데?
나는 어디 가서 얘기를 단 한 번도 안 하는데.
아, 근데 그게 있다?
에?
그 약간 좀 이쪽 팀 에라이 팀하고 어디랑 이렇게 합방을 하면은 그쪽 분들이 우리한테 알려줘. 팔칠님이 예전에 여자였었다고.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
여자였던 적은 없어요.
진짜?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건 진짜 오해예요.
정말?
이하님 진짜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 진짜 아닙니다.
저 사람 물 뿌리면 막 몸 변해요.
아니에요. 저 람마 아니에요.
<laughs>
저 라 람마
람마야?
람마야?
아니고요.
우와, 대박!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가서 물 갖고 와 보자.
아니 뭐 내가 외계인도 아니고 무슨.
<laughs>
아닙니다. 어.
저 오늘부터 오해하고 있을게요, 팔칠님.
아니라고요!
저 너무 좋아, 좋은 것 같아요.
왜 좋아하는 거야 저 사람은 뭐야?
행복해요.
이마 취향에 저격했다.
우마쏘! 우마쏘!
람팔칠 뭐냐 람팔칠.
<laughs> 팔칠.
람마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그랬던 아 이 아이 아닙니다.
아, 물 뿌리면 바뀌죠.
아 잘 잘못된 지식입니다.
람팔칠님이셨구나. 하긴.
다들 기억
약간
아, 하긴.
속에서.
저 죄송한데 이만님 진짜 열심히 검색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laughs>
네?
아, 네, 나 궁금하다.
이걸
캐릭터
검색하지
들키네.
어때?
마세요.
<laughs> 이걸 들키네.
어떻게, 어떻게 생겼길래?
그래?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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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근데 이뻐. 아, 캐릭터 진짜 잘 뽑혔어.
아니 다른 얘기 뭐 뭐 하죠 또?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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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면은 이제 팔칠구님에 관한 얘기할까요? 팔칠구님.
<laughs>
<laughs> 네? 뭘?
다른 분 얘기할까?
이, 이, 이거구나.
그러니까 이제 팔칠구님.
아 아이 검색 아 안 하셔도 돼요.
엄.
그 이미 어 사라진 친구라서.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이거 오빠가 대신 온 거잖아요?
어 아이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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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팔칠님 나 안 보이는데 땀 엄청 흔들, 흘리고 계시는데?
어. 어 어 관에 들어갔는데 자꾸 우고랑 낭수님이라는 분이 자꾸 꺼내더라고요.
정답 파묘!
<laughs> 어, 정답이에요.
아니 뭐 퀴즈쇼 퀴즈쇼냐고요.
정답이야. 오케이, 그리핀도르 이백 점.
그러면은 저쪽 파보면은 뭘 맛보는 거야?
좋았습니다.
나, 나,
모르겠어.
<laughs>
나, 나 찾았어.
아니에요. 아니 그만 찾아 이제.
뭐야, 원피스야?
<laughs> 나 봤어!
뭐 언제까지 찾을 거야?
원피스를 봤어! 와, 미쳤다!
베키 이제 빼앗으러 갈까?
와!
그만 찾으세요.
어이 거기 너 이화 너 올블레라고 알고 있어?
와! 나 찾아버렸다고? 올 블루.
기적의 바단 말이야. 전 세계에 있는 티에스가 있다는 전설적인 캐릭터.
젠장!
아니야!
그의 잡을 수 없는 허리 바디라인을 파버리고 말았어!
자, 좋은 거 혼자 보지 말고 여기다 올려주셔.
올리 <laughs> 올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정말? 정말?
그게 그러니까 아 그게 어려워 이게 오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아, 아, 오예요? 아, 감사합니다.
음.
그 지금 이해하신 거랑은 좀 스토리가 다르거든요.
난 오예하러 가야겠다.
아 이거 뭐야?
아, 그래, 그래요?
제 이거는 또
그래요? <laughs>
와, 와,
이건 제가 맡긴 게 아니에요.
와, 이게 뭐야 이게?
이건
와,
이야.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그 우곤 우고님이 이 본인 이제 썸네일러 해, 해가지고 이렇게 부탁해서 나온 그거고요.
와.
자취 삼 년차 밥상특.
아니, 자취 삼 년이면은 저렇게 몸이 변해?
<laughs>
아니, 대단하잖아.
미쳤다.
어?
와. 아, 심지어 내, 심지어 내 취향이야.
어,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되지?
약간, 약간 제 동생이라 해도 믿으실 비주얼이네요.
저 제가 제 돈 주고 나온 그게 아니고요.
어.
이제 우고님이 연성한 예, 그런 일러스트입니다.
오.
우고님이 요리
예, 제
음.
잘하시네.
아니, 야, 낭익천을 왜 찾아? 자취 삼 년 하면은 그 낭익천이 되는데.
<laughs>
아니, 진짜.
아 근데 그것도 아닌 게 나는 자취 사 년 해가지고 늘어나는 건 뱃살밖에 없는데.
지금 약간 우리 방 친구들이 전부 다 진짜 점장 닮았다. 너 지금 다들 지금 되게 행복해하고 있는데? 좋아하고 있는데?
어, 저는 약간 보치더락에 나오는 캐릭터 한 명 생각했어요.
아.
아, 맞다. 걔도 닮았다.
아 료 그 얘기 좀 듣긴 했는데 근데 저랑은 이제는 관련이
어. 예.
아, 아, 관련이
없는 캐릭터라서 예, 그냥 약간
음.
있다고요?
아, 좀 지금 제삼의 캐릭터를 지금 얘기를 하시는 거라 제삼자를 지금
아. 아, 제, 제삼의 성별이시단 얘기신 거죠? 감사합니다. <laughs>
어허.
이미, 이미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어,
야,
거야.
야, 이게
아니
야,
야, 저 무적인데 무적?
어허 뭔가 잘못되고 있어.
야, 나 하나 깨달았다.
어.
이화님한테 걸리면 안 돼.
그러니까.
<laughs> 어, 그치, 그치,
이,
그러니까.
그치.
이 구팔칠 얘기 누가 처음에 꺼냈어 이거.
아, 근데 제가 행복하니까 됐습니다.
그거 제가 알기론 우고님?
이, 아,
낭수님?
낭수님 얘기하다가 넘어간 거지, 이제.
나, 낭수님이 먼저 먼저 꺼냈어.
응.
그냥
확실한 거 우리 잘못은 아닌 듯.
맞아, 낭수님 잘못이지.
그 다른 멤버들한테 나오는 제 이야기에 대해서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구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거짓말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아.
아.
그러면 십 퍼센트는 진짜네요?
그 십 퍼센트가 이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이건 아니에요.
델로야, 너 델로 너 되게 똑똑하다.
아,
어, 아니
야,
진짜.
그니까.
어.
이거를 똑똑하다고 칭찬을 해주면 더 기분 좋아서.
사실
역전재판 잘할 듯.
음.
사실 구라가 구팔칠은 실화인기라 이거의 줄임말 아니야?
그러니까 되게 똑똑하다.
아니죠.
어?
여기에는 상당히 많은 오해가 지금 섞여 있습니다.
구팔칠은 실화인기라.
오해요? 음.
오해가 오,
오해예요?
아, 오예,
오, 오,
오예요?
오예, 오예, 오예. 오예.
오해가 많이 섞여 있어서
어 예!
오, yes!
오 예!
이 양반들 이거 안 될 양반들이다 이거.
<laughs> 방금 거 진짜였다.
<laughs>
방금 거 진짜였다. 이 사람들 안 될 사람이네.
야, 근데 십 퍼, 십 퍼 가차면 해잔데.
팔칠님은
<laughs> 뭔 이게 모바일
아, 진짜 레알 해주지.
아니, 아니
게임이냐고요.
아, 영 점 일 퍼센트 해던데.
델로님 사람을 가차로 비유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모바일, 모바일 게임이냐고요.
죄송한데 델로라쿵님, 델로라쿵이 이제 지진 나서 대피할 때도 이 정도 생존 확률이면 해잔대 하세요.
아, 아니 모바일 게임이에요.
<laughs>
<laughs>
야, 이건 뜬다.
<laughs>
야, 이거 오늘 머리에 돌 안 맞을 확률 개 높은데?
야, 이건 이건 산다.
와.
<laughs> 야, 이거 살았다 그래.
아, 이거지.
델로님 인생은 가차가 아니에요.
그 와중에 우리 방 시청자가 남자 여섯 명에서 땀내 나는 대화하고 있다 그러네.
아우.
개새끼야, 나는 남자냐? <laughs> 죽으라고 진짜.
뭐야, 여기 여자 있어?
<laughs> 델로야, 니가 제일 니가
아,
너 왜, 너 왜
어
이, 아,
나한테 없는 거 자랑이냐?
이거 이거 제가 잠깐 이거 제가 아는 동생 표현으로 해줄게요.
아, 아, 나 알았다.
스매시.
나, 나,
<laughs>
<laughs>
나 알았어.
스매시.
팔칠님
에?
아, 그렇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 납득.
아, 또, 또 이렇게 가만히 있었더니만
어쩐지. <laughs>
있긴 하지.
아.
오해, 오해합니다.
있었네.
오해해요, 사람들이.
아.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흘러왔어요, 그게.
아,
네, 팔칠님,
그럼.
오해해서 지금까지 오셨단 얘기라고 다 이해했어요.
팔칠님, 제가 주변에서 그런 경우 많이 봤거든요.
네, 네. 네.
겉으론 싫다는데 좋아하더라고요.
아니에요! <laughs> 난 아니야, 진짜.
야, 저 사람 자취 이제 육 년으로 <laughs> 육 년으로 만들어버리자.
야, 자취 육 년이면 밥상이 어떠냐?
으아! 죽이겠다!
그러면은
삼 년이 저 정도면은 육 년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몸, 몸의
그러면은 좀 빵빵해지나?
아니, 난 그 영상 내용도
형태가 아,
안 돼, 저거!
몰라가지고 지금
씨발.
야, 저거 빵빵해주면 맛없어! 안 돼!
뭐, 뭐,
아, 아, 죄송합니다.
뭐, 뭐?
아,
뭐?
야, 이 더러운 쇼타코나.
죄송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그 이와시치 사람은 먹는 게 아니야.
아이, 죄송합니다.
사람은 먹는 게 아니야.
아이, 제가 너무나도 크나큰 실수를. 아이고.
사람은 먹는 게 아니야.
하지만 재밌었죠? <laughs> 아이고.
우리 팔칠님의 의견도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어떤, 일단 근데 구팔칠은, 아니 근데 구팔칠은 진짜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제 예전 캐릭터예요. 예전 캐릭터인데 성별이 남자였고요.
음.
그리고 그렇게 지금 저희 멤버들이 보여주시는 그런 일러스트 마냥 그런 느낌의 캐릭터는 아니었습니다. 예,
아,
음.
단발이었던 것만
확실히.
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음.
예.
아니 놀랍게도 에라이팀이 전체적으로 다 그런 게 있어. 모습이 변해. 팔칠님도 그렇고 어, 심지어 우고님도 있더라?
오.
그, 아, 그 컨텐츠를 한번 한 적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궁금해서 봤는데.
아, 그러네.
그니까.
구팔칠은 약간 아, 보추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쇼타에 좀 가까운 느낌이네.
어, 약간 그런 느낌이네.
아, 뭐야?
어.
쇼타야?
어, 내가 발견했어.
<laughs>
어떤 느낌인지 확실히 알았어.
무슨 반응이죠?
어, 어, 저거
이거였어.
아,
이거였어.
어, 아닌데 이거 보추인데?
아!
야, 이건 보추네.
저것도 우고님 써 자꾸
이거였어. 어떤 느낌인지 확실해요.
와.
어, 이, 이건 좀 보추에 가까운데?
우고님 채널에서 막 그 가져오지 마세요.
약간, 약간 제, 약간 저의 잃어버린 그 약간, 약간 보추 동생을 찾은 기분이에요, 지금.
야, 괜찮아. 저분만 그런 게 아니야. <laughs>
뭐? 뭐야 이거는?
이야!
저분,
맞아요.
아니 이쪽은
야, 야,
아, 여기 빵빵단이
누난데?
야,
야, 이쪽은 누난데?
있으셨네.
야, 이쪽 왜
맞아.
야.
누나냐?
나만 이런 게 아니라니까.
저,
야, 이쪽 왜 누나냐?
이야.
야, 나 델론데 나 우고님 좋아한다.
야. <laughs> 아, 이제 누가 합방해주냐, 우고님.
아,
<laughs>
<laughs>
나 이완데
이제 누가 우고님을 합방해주냐?
델로님은 그런 말투 안 써요.
구팔칠님이 좋더라.
다 있어, 다.
델로님은 그런 말투 안 써요.
<laughs> 나 델론데 이거 맞다.
야, 근데,
아, 숨겨둔 남동생을, 아니, 아니지, 보추 동생을 찾았네.
야, 이게, 야, 아, 형,
응?
저 저는 하얀님이 좋아요.
껌도 있어.
어, 뭐야 이거?
야, 야.
다 있습니다, 다.
야, 그냥, 야, 이, 이쪽 팀 완전 그런
우와!
여기 뭐야?
팀이었네.
맛, 아, 야, 야.
야, 근데 마지막은 좀 좋은데?
괜찮은데?
<laughs>
야,
그렇게,
좋은데?
마지막은 좀 좋은데?
그, 난 그렇게까지 반대는 아니야.
좋은데?
어, 나 그렇게까지 반대는 아니야.
어, 나 그렇게까지 반대는 아니야. 음.
어, 뭐 좋은데?
솔직히 전 약한 편이에요.
어.
약한 편이에요.
맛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제일 좀 괜찮은 건 <laughs>
<laughs> 아, 씨발. <laughs>
아,
아니.
이건 너무 더럽잖아.
아, 너무
아, 씨.
죽음으로 맛있는데?
더럽잖아요.
야, 이 미친놈아.
야, 에라이 팀은 이거 좀 죽음으로 맛있는데?
아, 쩐다. 죽음으로 맛있는걸?
이런 팀은 좀 나쁘지 않은데?
야, 저쪽은 단품도 좋고 세트도 좋다.
음. <laughs> 아니, 햄버거 집이냐고.
아씨.
아, 농도 좋고 빵도 좋고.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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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최고다. 아,
이 코로나 죽음으로 맛있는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어질어질하네요.